안녕하십니까. 중앙일보 김환영 논설위원입니다. 오늘은 한신대 하종문 교수님을 모시고 그 일본사 또 근세사, 현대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그 하종문 교수님께서는 이제 일본사 여행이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나라를 이제 어떤 역사와 지리의 만남을 통해서 해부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역사 좋아하시는 분들과 이제 그 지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 볼 수 있지만은 양쪽에 다 외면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되게 많이 팔렸습니까? 굉장히 상당히 방대한 분량이거든요. 거의 일본 고대사부터 이제 거의 최근까지를 다 다루신, 어떻게 보면 약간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어떤 스타일의 그런 문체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많이 팔리진 않았지만 어쨌든 출판사에 체면은 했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의 주제를 알쏭달쏭한 일본이란 거를 단어를 내세운 이유는요. 그러니까 한국이 아무래도 이제 일본 옆에 있으니까 전 세계 나라 중에서 그래도 한국 사람들이 일본을 그래도 제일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근데 최근에 그 아베 그 정부의 그런 여러 가지 발언이나 그런 것도 그렇고, 또 이제 과거사 문제도 그렇고, 좀 또 독도 문제도 그렇고 좀 이해하기 힘든데요.
네.
그렇게 이해하기 힘들게 된 게 원인이 그러니까 이제 예컨대 한국 언론이 뭔가 제대로 보도를 안 하고 있다던가, 제대로 이제 보도를 하고 있는데 독자들이 그걸 이렇게 편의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거나, 하여튼 아니 일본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거나 <laughs> 뭐 그런 이유가 있을 텐데요. 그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무지 어려운 질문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제 생각에는 일본에게 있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에 대한 고민을 사실은 한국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적어도 이웃 나라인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직시해보는 노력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점에서 보자면 일본사를 가르치면서 제가 이제 지금 학교에 근무한 지 20년이 됐는데요. 그 20년 동안 한국에서 일본에 관한 지식, 역사에 대한 지식이 늘었는가라고 하면은 저는 그렇게 늘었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한일 관계가 안 좋은 것이 언론의 책임이다라고 한다면 역사를 언론이 가르쳐야 되는가라는 측면에서 제가 면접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그런 말씀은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그 역사 문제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지역적으로 아니면 일부에만 경도되어서 존재하는 것, 아니면 그게 유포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적어도 2000년 이상의 오랜 교섭의 역사가 있고요.
최근에는 한국 병합이라든지 물론 가슴 아픈 역사도 있습니다만 다양한 형태의 교류의 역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신 그 역사적인 그 지배와 피지배의 역사, 그 다음에 영토 문제 이런 것들이 중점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다른 측면에 관한 다양성을 놓치고 있다. 그 말씀을 분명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기적으로 보자면 처음에는 어느 정도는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지만 한일 관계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노력은 다양한 역사적인 측면들을 발굴하는 노력, 그런 것들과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한일 관계 미래를 같이 만들어갈 필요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그 분노할 때는 그냥 따로따로 살자.
네,
그러니까 뭐 중국하고 <laughs> 어떻게 장사도 하고 아니면 미국하고 아니면 뭐 유럽으로 스페인이라든가 독일하고 그런 나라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교류도 하고 그러지 우리가 과연 그 일본하고 이렇게 그 아무리 바로 옆에 있다고 하지만은 별로 감정이 안 좋은데 차라리 우리끼리 사는 게 낫다.
네, 네, 음,
이제 영국이 이제 브렉시트 해가지고 뭐 물론 이제 영국하고 유럽하고 계속 교류를 하겠지만은 그런 것처럼 그런 생각도 가끔 들 때가 있지 않을까요?
네. 예, 저도 가끔 말씀하신 대로 야, 차라리 이 정도로 사이가 안 좋으면 차라리 그냥 서로 무시하고 살자.
예, 예,
근데 그 말씀을 드리자 보면은 사실은 남북 관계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북한이 뭐 최근에 SLBM이라든 여러 가지 핵 문제를 가지고 한반도 여러 가지 불안을 조성하고 있을 때, 야, 그럼 북한은 북한대로 가는 거고 남한은 남한대로 가면 되지 않느냐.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게 현실이고, 한국과 일본 사이 관계에도 역사 문제가 있든 어쨌든 간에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가야 되는 측면도 있고요. 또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우리가 일본하고 역사 문제로 씨름하면서 제가 알게 된, 그리고 여러 자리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본에 있는 좋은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한일 관계의 새로운 긍정적인 미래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같이 얘기하고 그런 얘기들이 좀 더 많은 사람들 귀에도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한 것이지, 한국, 일본에서 오히려 과거 퇴행적으로 옛날에 싸웠고 지금도 힘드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서로 빠이빠이 하면서 살자라는 얘기들이 현실에서는 그러니까 중요한 교류와 긍정적인 그 만남의 부분도 차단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면 미우면서도 미운 정에서도 오히려 더 바람직하고 긍정적인 측면들을 키워나갈 싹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일본과 한국 사이의 어떤 벽이라는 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한 100년만 지나면은 다 이제 그 사라질까요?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 고대사부터 거의 그 일본사 전체를 조망하셨기 때문에 그 100년 지나면은 이 사라질 문제인가요?
네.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래도 남아 있는 문제일까요?
음. 아니요, 저는 꽤 많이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최근의 상황을 염두에 둔다면 관련 일본군 위안부 문제 가지고 한국에서 처음 이 문제를 알게 된 게 대략 1990년대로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25년을 씨름을 했는데 지금 이 정도까지 왔었는데 이게 앞으로 100년을 간다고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현재와 같은 인식의 불일치 이런 것들이 사라지리라고 생각되지는 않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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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근한 예로 1592년에 일어났던 임진왜란 정유재란이라고 하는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조선 침략에 관한 기억이 메이지유신 이후에 일본이 강화도 사건으로 근대화를 시킬 때 아니면 한국 병합을 단행했을 때도 당시 조선 민중들 뇌리에 깊숙이 각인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당시 위정자들이 여러 가지 형태의 문서나 일기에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보자면 병합의 기억은 지금 이제 100년이 좀 지났는데요. 이 기억은 꽤 오래 갈 것이고 사실은 그 문제의 긴장도는 낮아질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노력이 지금보다 훨씬 더 더뎌진다면 100년 후에는 지금과 같은 정도의 양은 아니더라도 굉장히 이렇게 응어리진 느낌의 불편한 감정의 덩어리가 100년 후에도 남아있을지도 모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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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한국의 이미 삼성이라든가 뭐 그런 일부 이제 앞서고 있는 그런 기업체들이 있고요. 또 이제 1인당 그 GDP 그런 게 일본도 뭐 5만 불, 한국도 5만 불 이렇게 되면은 좀 희석이 될까요, 그러면?
네. 예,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제가 이제 일본사를 전공을 했으니까 역사 교과서 문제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아까 언론 매스컴 말씀도 나왔습니다만 대한민국 모든 5천만 국민이 다 알아야 되는 사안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일본과의 교류는 역사 문제로 인한 갈등의 요소도 있습니다만 말씀하신 대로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윈윈 전략을 창출해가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런 면에서 보자면 이 문제는 전문 연구자한테 손에 맡기면서 중장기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노력이 양국 정부가 해야 될 필요는 있는 것이죠.
어, 이 비유가 적절한지는 모르겠는데요. 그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싸울 때 일방이 100% 맞고 또 다른 이게 100% 틀릴 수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컨대 독도라든가 위안부 문제에 있어서 일본 사람들 주장이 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주장하는 거 중에서 10가지 중에 뭐 그러니까 우리가 놓치고 있는 한 가지 옳은 거가 있을까요?
음.
아니면은 그 일본 사람들은 이제 100% 나쁜 사람들일까요? 그,
뭐 그런 얘기는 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영토, 독도의 영유권이 어디에 있는가를 최종적으로 귀착시키는 논쟁이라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본의 입장을 수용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예,
근데 이 얘기를 조금 더 톤 다운을 시켜가지고 역사적인 흐름이라든지 아니면은 국제법에서 그런 영유권 분쟁에 대한 얘기를 어떻게 우리가 논할 것인가. 그러니까 이런 얘기에서는 상대에 대해서 조금 더 여유 있고 조금 더 포용력 있는 고찰 그리고 견해를 서로 주고받는 것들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런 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는 양국의 정치권이 정말 노력해야 될 부분이겠죠.
예. 그러니까 일본이 주장하는 독도에 대한 영유권도 그 뭐 자체 뭐 일본 사람들 웹사이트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근거가 있습니까?
네.
그리고 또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도 이제 일본의 국가라든가 이 군부가 이제 그 어떤 모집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지 않았다는 주장도 뭐 그런 대로 이제 그 어떤 근거가 있기 때문에 계속 우기는 건가요?
네. 네. 음.
그,
네, 독도 문제는 잘 아시다시피 1905년에 일본의 시마네 현에서 일본의 영토로 편입을 했고, 그 전에 독도는 조선 정부, 대한제국 정부가 인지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주인이 없는 섬이었다.
예,
무주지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이 문제를 놓고 이제 그러면 무주지면은 한국의 모든 사례가 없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여러 가지 것들이 또 복잡하게 존재하는 거고요. 따라서 이 문제는 일본 쪽의 주장도 있지만 현재 상황과 비추어서 한국 쪽에서는 이 문제를 계속적으로 끌고 나가는데, 다만 한일 관계 전체를 독도 문제와 맞바꿀 것인가, 이런 논란은 충분히 누구나가 납득할 수 있는, 그러니까 독도 문제가 중요하지만 한일 관계 전체에서도 하나의 n분의 1 정도의 느낌, 중요한 사안 중에 하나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이라는 거죠.
예,
위안부 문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민간업자가 있고 상행위라 그러고요. 최근에 작년에 12월 28일 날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합의, 화해 치유재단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근데 그 문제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가 계속 주장하는, 공식적으로 주장하는 것 중에 딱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위안부의 강제 연행을 증명하는, 특히 군과 정부의 강제 연행을 증명하는 사료는 아직 발견된 바 없다. 이 말은 굉장히 주도 면밀한 말인데요.
예, 예,
그 말 자체는 강제 연행이라는 자체가 없었다가 아니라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예, 예,
그럼 증거가 발견되면은 자기들 인정하겠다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일본 정부가 주장해왔던 것은 사실의 여부가 아니고 지금까지의 연구에서 밝혀진 바가 없다.
예.
그러면 우리가 논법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까지 연구에서 부족한 부분이 이런 게 있으니까 같이 공동적으로 연구해서 서로 간에 굉장한 현안인 이 문제를 좀 더 톤 다운 시켜서 얘기할 수 정도의 진상규명을 같이 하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일본 정부에 제안할 수 있는, 오히려 한국 정부가 갖는 도덕적인 우위라는 것을 제3국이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그 한 일본 학자는 이제 한국과 일본이 한 2, 30년이 지나면은 형제 국가 같이 될 것이다.
네.
뭐 그런 주장도 있고 실제로 이제 해외에서 이제 한국 유학생들이 이제 뭐 룸메이트를 하거나 그러면 일본 사람들 굉장히 친하게 지낼 수 있고요.
그렇죠.
또 어떻게 보면은 중국 사람들보다 더 가깝게 그리고 또 이제 어느 정도 문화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굳이 그 이 영어로 이렇게 힘들게 말하지 않고 이렇게 눈빛만으로도 이렇게 소통에 정서적으로 통하고 그러는데요.
그렇죠. 정서적으로 통하니까요. 네.
엄청난 잠재력이 있는데 그러면은 그 잠재력을 극대화하려면은 그 교류를 하거나 뭐 공동 뭐 역사 교과서를 만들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음, 음, 네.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뭐가 제일 효과가 제일 좋을까요? 그 효과가 그 제일 좋은
예, 그래서 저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시 부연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일본과 역사, 한국 사이에 일본군 위안부 문제든 독도 문제든 역사인식, 사실인식을 놓고 차이가 존재한다. 이것은 엄연한 팩트입니다.
예,
그렇다고 한다면 그 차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 지금 현재 그리고 앞으로 미래 이것을 어떻게 펼쳐나갈 것인가. 이 문제는 결코 등한시할 수 없는 일본 정부 입장에서도 한국 정부 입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예,
그런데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방식이 양국 정부가 나서가지고 국가의 체면을 걸고 싸울 수 있는 사안인가라는 판단은 조금 우리가 유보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전문 연구자가 연구를 하고 관련된 자료를 분석을 하면서 알게 되는 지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지견에 대해서 상대의 주장과 우리의 주장을 비교 검토하면서 좀 더 공통항을 넓혀 나갈 수 있는 측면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자면 지금 이제 매스컴을 중심으로 일반 대국민 홍보라는 차원도 중요하긴 합니다만 조금 더 전문적인 영역에서 현재의 양국 인식의 충돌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디가 같고 어디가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을 전문가의 견해에 뒷받침된 어느 정도의 기본 출발선을 저는 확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작업을 양국 정부가 추진한다면 국민 감정을 볼보로 해서 정치가들이 싸우는 얘기를 가게 되면 이건 국가적인 대사가 됩니다.
예,
그렇지 않고 전문 역사 연구자들 아니면은 관련된 연구자들이 포함해서 같이 논의를 하면서 이 얘기, 이 얘기는 현재까지 발견된 자료상으로는 일본의 얘기도 어느 정도는 있지만 우리 얘기도 있다 라는 정도의 이항병립 정도를 얘기하는 것도 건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예,
근데 그런 논의의 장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한다면 한일 관계 지금처럼의 소모적인 논쟁의 틀을 조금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어떤 서로 간에 어떤 오해가 있기 때문에 그 관계가 계속 틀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한국이 일본에 대해서 가장 그 오해하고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습니까? 그 대표적인 오해 있을까요?
한국이 일본에서 가장 오해하고 있는 것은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가끔 농담 비슷하게 얘기하지만 세상에서 일본이 가지고 있는 그 여러 가지 역사적인 강대국으로서의 경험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은 결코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일본은 19세기 중후반에 메이지유신하면서 당시 세계 한 3위 정도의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있었고요. 패망하고 나서는 지금은 많이 수그러들었습니다만 세계 2위, 3위 정도의 경제대국으로 지금 현재까지 왔습니다.
예.
근데 그렇게 이어져 오면서 일본이 가지고 있는 그것이 한반도라든지 중국에 대한 침략 전쟁과 식민 지배가 바탕이 된 것은 사실입니다만 그런 일본의 현실에 대해서 조금 더 객관적이고 조금 더 한 걸음 물러선 느낌의 차분한 이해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이게 현재의 어느 정도 국력의 격차에 대한 그러면서 일본이 훨씬 더 우월하다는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이른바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인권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힘의 크기, 경제력의 차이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국가는 모든 국가가 평등하다는 것이 당연한 전제라고 한다면 우리가 일본이 가지고 있는 실체에 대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앞으로 한일 관계를 꾸려나가는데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선택지를 넓혀나가는데 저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가령 일본의 사람들이 특히 일본의 보수 우익들이 한국에 대해서 험담을 할 때 뭐라고 표현하면은 한국은 일본에 대해서 굉장한 반일의식으로만 얘기한다.
예,
그러니까 일본을 싫어하게만 한다는 얘기를 하면서 한국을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일본의 보수 우익들에게 빌미가 되는 것도 사실이라면 일본을 미워하거나 그런 미워하는 내용을 다뤄야 되는 사람을 좀 줄여주고 그 내용을 전문화시켜서 나가는 작업이 한국에도 필요하고 당연히 일본에도 필요하겠죠. 그런 성숙된 논의가 된다면 한일 관계 비전은 조금 더 나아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되고요.
예. 그, 이 어떤 오해는 아니고 오해하고는 전혀 상관없는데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알면 좋은데 모르고 있는 대표적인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그거는 일본의 천황에 관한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의 천황은 이른바 군주기 때문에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무소불위의 군주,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 같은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로 생각하는 것도 아마 일반인들이 많이 가지고 계신 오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예, 예,
현재 일본에서 현재 헌법에서 천황은 상징천황제고 정치적인 권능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일본을 통치하는 그리고 자위대라고 하는 일본의 군사력을 지휘하는 것은 수상이자 총리 대신 아베 신조라고 하는 사람이 하고 있고요.
예, 네,
그러면서 보자면 일본에서 군주제는 1945년 이전에 절대군주제에서 상징천황제로 바뀌었는데 많은 분들이 특히 이명박 대통령이 천황이 한국으로 오려면 독립기념관에 가서 먼저 사죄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왜 일본의 헌법 체제상 맞지 않느냐면은 천황은 그런 발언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정치에 관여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는데 심지어 대통령마저도 그런 비슷한 인식을 내비친다라는 게 우리가 일본을 모르는 하나의 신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언론 보도를 보면은 아베 총리는 굉장히 강경한 입장이고 또 천황은 이제 예, 굉장히 온건한 것으로 생각이 좀 다른 걸로 지어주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네. 네.
아니면 또 우리 착각입니까?
천황은 개인적으로는 그런 의사를 가지고 있다, 이른바 평화주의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언행을 보여준 건 사실인데요. 근데 그런 언행이 아베 신조라고 하는 현실의 정치, 일본의 정국을 운영해 나가는 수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야 되는가? 그렇다면 그것은 명확하게 헌법적인 위배 상황이라는 겁니다. 위헌이 된다라는 거죠. 왜냐? 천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치에 대해서는 관여할 수 없는 상징 천황으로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헌을 하던 아니면은 자위대를 뭐 국방군으로 만들던 그 외 나머지 여러 가지 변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정치적인 현안에 대해서 천황은 발언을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문제를 놓고 아베 신조라는 수상과 아키히토 천황을 대비시켜서 얘기하는 것들은 단위가 다른 거다.
예.
차원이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일본을 잘 모르는 사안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근데 그 일본의 군주와 그다음에 사회 내지는 국가, 특히 정부와의 관계가요.
네,
그 태평양 전쟁 당시에 그 일본 군주의 역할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이게 이제 그 전쟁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전범 어느 정도 책임 있느냐, 그러니까 책임 있으면 뭐 벌을 줘야 되는데, 근데 그거 어떤 책, 그 최근에 제가 본 책 보면은 굉장히 애매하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일본 군부는 천황을 그야말로 그 악용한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꼭두각시처럼 또 다르게 보면은 그 시시각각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일본 군주가 다 알고 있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이제 그렇게 보면은 굉장히 애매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의 총리와 일본 그 군주의 관계가 그것도 애매한 게 아닌지 혹시 예, 그 어떤 그 패턴이 이게 유지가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들 이렇게 헷갈리게 하는 정치 문화가 있는 건 아닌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아, 예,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음, 예, 그러니까 1945년 우리가 알고 있는 군국주의 일본에서의 천황이라는 존재는 유일한 주권자입니다. 따라서 그 주권을 위임받아서 수상이 통치를 했었고요.
예,
국정을 운영해 나갑니다. 근데 그 일본국 헌법에 보게 되면 내각이 정책을 입안해서 수행을 할 때 만약 그게 실패한 정책이 되게 되면 사실상 천황이 승인을 했으니까 최종적인 재가를 내렸기 때문에 천황에게 책임이 돌아가게 됩니다.
예, 예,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1889년에 만들어진 헌법에 뭘 규정해 놨냐면 천황은 신성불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국정 운영에 대해서는 천황은 책임을 지지 않는 쪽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천황은 내각에서 올라온 서류대로 기본적으로는 사인을 하는 이른바 로보트 같은 위임군주 형태로 해왔습니다. 따라서 1941년에 12월 8일 날 도조 히데키 수상이 미국하고 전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전포고문을 해주십시오 했을 때 반대하지 않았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면 헌법이 그렇게 규정했기 때문이고 관례가 그렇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일본의 상황에서는 군주는 내각에서 하려고 하는 일에 대해서 정면에서 반대한 경우는 그다지 없습니다.
예,
정치적 의견을 피력한 경우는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내각이 하는 의사결정에 대해서 no를 얘기하지 않는 것이 일본의 정치적 관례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천황의 정치적 책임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내각에서 그렇게 하려고 했으니까 사인을 했을 따름입니다.
예,
근데 이 얘기가 이제 일본의 헌법 구조가 가지고 있는 애매모호함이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 상징 천황제에서도 마찬가지로 천황과 그 다음에 아베 신조 수상과의 관계라는 것이 여전히 애매모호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헌법적으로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일본의 개헌에서 천황은 아무런 권능이 없습니다. 의회에서 지금 아시다시피 중의원에서 3분의 2, 참의원에서 3분의 2, 국민투표에서 과반수 이상을 획득하면 헌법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1945년 이전에 일본의 헌법에 바꾸는 것은 오로지 천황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자면 과거의 천황과 지금의 천황은 분명히 정치적 권능에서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예. 그 영국의 경우를 보면요, 그 엘리자베스 여왕께서 아주 미묘하게 그 정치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요.
네.
그 일본의 군주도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영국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군림하되 통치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에서 나타나는 군주권의 지속적인 그 탈정치화라고 하는 것이 어쨌든 근대로 오는 과정에서 서구를 비롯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선진국들이 경험했던 경로입니다. 그렇게 보자면 일본도 지금 현재 그 과정으로 나아가고 있고요. 근데 거기서 어떤 것이 정치적이고 어떤 것이 정치적이지 않은가의 구분은 사실은 굉장히 애매모호합니다. 천황의 발언이 일본국 헌법을 준수하자라는 얘기를 개헌을 하려고 하는 아베 신조 수상에 대한 대항 담론으로 활용을 했을 때 그러면 천황이 정치적인 발언을 했는가 아닌가는 판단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인 거죠. 어떤 면에서 보자면 일본에서도 여전히 그런 아직까지 남아있는 정치색이라는 것이 애매모호한 영역은 남아있는데요.
예, 예.
영국도 그랬고 아마 일본도 앞으로 분명히 그런 색깔들이 점점 더 줄어드는 쪽으로 갈 거고 엘리자베스 여왕도 아마 그런 경로를 걸어왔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본의 이제 영국의 군주제에 대해서 이제 군주제 폐지론자들이 있고, 그래서 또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군주가 있는 게 관광 산업에 도움이 된다 뭐 어쩌고 얘기를 하면은 이 상품 가치가 있다 그러면 이제 프랑스는 왕이 없는데도 이 관광객만 많이 오고 뭐 그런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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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일본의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군주제 폐지 운동이 있긴 있습니까?
군주제 폐지는 가장 일본에서 사회주의 혁명, 뭐 무정부주의 이런 것보다 훨씬 더 과격한, 그러니까 1945년 이전에 일본의 헌법에서 가장 강력하게 처벌을 했던 것은 바로 이 불경죄입니다.
네.
그러니까 천황제를 없애거나 천황이나 황실에 대해서 위해를 가하는 거에 대해서 가장 엄하게 처벌을 내렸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자면 일본에서 1945년 이전에 일본 공산당이 초기에 천황제 폐지를 주장했던 게 아주 예외적으로 있었고요.
예.
패전하고 난 뒤에 일본 공산당은 천황제를 용인하는 쪽으로 돌았습니다. 그래서 일본 내에서 지금 현재도 신좌익 중에서 아주 일부가 천황제 폐지를 얘기하지만 일본 내 인구로 따지면은 0.0001% 정도 될까요? 그 정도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아무래도 그 신세대가 어느 나라나 다르기 때문에요.
네.
그 일본의 신세대는 뭐 이런 천황제니 뭐 어떤 이 과거사니 뭐 그런데 전혀 관심이 없고 그냥 어떻게 보면 이렇게 뭔가 이 뭐 스마트폰이나 그런 거에 몰입이 돼 있거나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그 취미라든가에 몰입이 된 그런 세대가 다수입니까?
그렇죠. 네.
아니면은 그래도 일부는 굉장히 그 정치적인 문제나 그런 거에 민감하고 그렇습니까?
그건 뭐 아마 전 세계에서 지금의 globalization 시대, 세계화 시대에 일본의 젊은 친구들도 그렇게 다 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천황에 관한 부분도 아까 말씀하셨던 천황제 폐지론이 정치적인 과격함이라면 지금 이제 일본에서 젊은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은 천황제 무용론 내지는 무관심이라고 표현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예, 예, 예,
천황과의 접점이라는 것이 젊은 사람들한테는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TV에 나오는 것도 굉장히 드문 횟수고요. 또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천황이라는 사람은 자기의 세금을 굉장히 많은 걸 쓴다 생각하면 천황제라는 게 왜 있어야 되나에 대해서 아주 소박한 의문을 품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 모든 거에서 천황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의 부분은 천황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번에 그 천황이 퇴위를 하겠다고 얘기했던 것도 바로 상징 천황제가 일본의 향후 미래에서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되는 것인가 굉장히 고민스럽습니다.
네,
확정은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젊은 사람들을 포함해서 미래 세대의 황실에 대한 무관심이라는 부분과 연결한다면 조금 더 국민에게 친근히 다가가는 황실을 어떻게 만들 거냐의 고민이 퇴위라고 하는 그렇게 나이 든 사람이 TV에 나오지도 않고 그런 것보다는 젊은 사람이 열심히 돌아다니는 게 낫지 않느냐 그런 고민의 일환이기도 한 거죠. 오히려 그 이면에 보이는 것이 천황제 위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본에 대한 시각이 이 서양 사람들과 이제 한국 사람들이 다른 거는 그러니까 일본을 접하고 그런 서양 사람들은 일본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제 그 아시아를 벗어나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서구의 일원으로 인정받기를 더 바랐고 결과적으로 성공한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 그래서 이제 서양 사람들은 이제 미국, 일본은 그러니까 이 민주국가다.
네,
자기네들과 같은 선진 민주국가라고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
네,
하여튼 그러니까 일본 문화나 일본 사람들의 태도, 그 외부인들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 엄청나게 일본하고 뭔가 인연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그 친일파로 만드는 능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네. <laughs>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 것 같습니까?
그거는 아마 역시 서양 세력, 그러니까 과거에 서세동점이라는 얘기가 있었듯이 서구 세력이 물밀듯이 동아시아로 밀려오는 19세기 말의 상황을 동아시아 전체의 정말 위기라고 생각했고 그때 아시아가 어떨 것인가.
예,
근데 일본은 결국 그 길을 배신을 한 셈인데요.
예,
그때의 일본에 대해서 가졌던 서구 사람들의 인식은 일본인들은 적어도 동아시아에서 말이 통한다.
예.
그리고 거기에 가면은 일정 정도의 자신들이 투자했던 거에 대한 리워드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의 편한 얘기들을, 그러니까 일본을 상대하는 것 경험이라는 게 축적이 됐고요.
예. 예.
마찬가지 일본도 그 과정에서 서구인들과의 접촉, 그러니까 타자와 다른 가치 규범을 가지고 있고 다른 법 체계를 가지고 있는 나라와 교제하는 법을 배웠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보자면 한국의 경우에도 그런 경험의 축적이 필요한데 일본하고는 적어도 한 100년 이상의 격차가 있다고 하면 있는 것이죠.
예. 예. 아쉽지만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독자분들께 강조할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네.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일본은 한 색깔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일본에 살고 있는 1억 2,500만의 사람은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나, 심지어 역사 인식이든 독도 문제든 일본군 위안부 문제든 그것들을 하나하나 알아나가고 구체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진 일본인을 찾아나가고 그 중에서 괜찮은 사람들과 교제를 하고 친구가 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그 말씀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오늘 하종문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이 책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일본에 대해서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어떤 이렇게 지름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전 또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